민명재 고수님 리시브 좋았고 토스. 자, 일단 넘어갔어요. 토스 김일기 고수님 타격. 자, 아, 수비 좋았습니다. 문경태 목사님. 오, 박영대 고수님. 자, 1번과 4번을 가로지르는 타격으로, 예, 득점해서 2대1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박영대 고수님 팀은 토스의 김모아 고수님, 우수비의 민명재 고수님, 좌수비의 문경태 목사님입니다. 자, 김일기 고수 타격! 그러나, 예, 헤딩으로 가볍게 응수하는 민명재 고수님. 자, 빠릅니다. 자, 타격! 아웃! 아웃. 예. 자, 서브는, 2번 문경태 목사님의 서브입니다. 자, 강한 드라이브 서브. 자, 토스 김일기. 아, 발코 그렇으나 아웃 됐습니다. C 2번 쪽, 예, 문경태 목사님 쪽으로 날아가서 아웃. 자, 4대1로 앞서가고 있는 박영대 고수님 팀입니다. 빅. 자, 리시브 좋고. 자, 김일기 고수님 타격. 아, 박영대 고수님 자 받았어요. 자, 오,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예. 아, 방금 굉장한, 예, 공이 살아서 움직였어요. 자, 또 헤딩. 자, 김몽화 고수님, 우시 반대축 들어갔으나 수비가 받았고, 자, 김일기 선수는 타격. 아, 역시 김일기 공격수, 저 일반부 공격수라서 달라요. 자, 박영대 고수님. 아, 기회만 오면은 박영대 고수님은 완전히 매가 사냥감을 낚아채듯이 바로 득점을 연결시키는 굉장한 경기를 읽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자, 라인 물었어요. 자, 김일기 고수님 타격. 아, 그러나 리시버. 자, 박영대 고수님은, 자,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자, 문경태 목사님 토스, 토스. 자, 박영대 고수님은, 자, 여지없이, 예, 여지없이, 자, 우수비 쪽 C를 공략을 해서 득점했어요. 지금 김일기 고수님 팀이 3명이기 때문에 수비가 좀 범위가 조금 수비가 좀 부담이 되는.